재이론 지문에서 꼭 생각을 해야 됐다. 물리적 작용이라고 하는 이거요. 관찰이라는 이 말요. 이 말을 마지막 문단까지 끌고 내려갈 수 있느냐라는 얘기야. 마지막 문단까지 끌고 내려가야 돼. 오케이. 새먼이 우리가 관찰할 수가 없다. 그래서 과학적 세계관, 인과도 한번 눈으로 보자. 눈으로 보자 라는 얘기예요. 이 문단의 마지막 여기 대상의 변화된 물리적 속성. 이게 되게 중요한 말이란 말이야. 표지요, 표지. 표지가 대상의 변화된 물리적 속성이 도입된 이후의 모든 지점에서 표지가 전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게 이게 무슨 말이냐? 저기가 중요한 부분이야. 저기가 이 글 전체에서 저게 뭔 소리냐? 내 눈에 보인다고. 대상의 변화된 물리적 속성이 다 전달된다는 얘기는 내 눈에 보인다는 얘기야. 바뀐 게 내 눈에 보인다고. 그러니까 인과라고. 인과를 눈으로 증명을 한 거야. 볼 수 있게끔. 자, 정의 나왔을 때 잘 잡으시고 그 다음요. 예시를 들어요. 여기서 꼭 생각해야 되는 거. 과정 1은요. 바나나가 A 지점에서 B 지점까지 이동하는 과정이죠. 결론은 뭐예요, 이게? 인과적 과정이라고 이야기를 했죠. 과정 1은 인과적 과정입니다. 인과적 과정인 이유는 뭐예요? 과정 2가 교차했을 때 표지가 뭐예요? 바나나의 커팅된 속성이죠. 잘린 바나나죠. 잘린 바나나가 이후에 모든 지점에서 B 가는 모든 지점에서 잘린 채로 이동을 하고 있죠. 그러니 과정 1은 인과적 과정이야. 인과적 과정이니까 요 문장 바나나가 이동한 것이 바나나가 B에 위치한 결과의 원인인 것이다. 원인과 결과가 나왔다 이거지. 그런 다음 얘가 예시를 통해서 계속 이야기를 해주기 때문에 계속 재진술하면서 봐요. 두 번째는 바나나의 그림자입니다. 그림자가 스크린에 생기는 과정 3이 있어요. 과정 3은 그림자가 스크린상의 A 지점에서 B 지점까지 움직였다요. 바나나의 그림자가요. 과정 1과 과정 2의 교차 이후에 스크린상의 그림자 잘렸겠지? 변한다. 그런데 A와 B 사이에 스크린 표면의 한 지점에 스티로폼이 부착되는 과정 4가 이제 과정 3하고 교차를 했습니다. 그러면 그림자가 그 지점과 겹치면서 일그러짐이라는 표지가 뭐예요? 대상의 변화된 물리적 속성이죠. 그럼 여기에서 대상은 뭐야? 바나나 그림자지. 그림자의 물리적 속성이 뭐였니? 일그러지는 걸로 변했지. 그것이 도입이 됐어. 그런데 그 지점을 지나가면 그림자는 다시 원래대로 돌아왔지. 그리고 스티로폼은 그대로지. 이처럼 과정 3은 다른 과정과의 교차로 도입된 표지를 전달할 수가 없다 라고. 이게 끝이 아니란 말이야. 이게 다른 과정과의 교차로 도입된 표지를 이후의 모든 지점으로 전달할 수가 없다. 그래서 뭐 어쩌라는 거야. 그래서 뭘 어쩌라긴 위에를 보면 되지. 요 문장 있죠. 끝이 아니라 그 다음 1 샵은 뭐예요? 따라서 과정 3은 인과적 과정이 아니다. 왜 인과적 과정이 아닌데? 그 다음은 여기가 2야. 이 2를 가지고 지금 여기까지를 가야 돼. 써야 돼 니가. 여기에는 더하기 1 샵 2 샵이 있는 문장이라고. 추론이야. 빈 부분 채워야 돼. 이 문장 써. 과정 3이 인과적 과정이 아니라는 게 대체 무슨 의미냐까지도 이해를 해야 돼. 자, 뭐라고 적어야 되는 거예요? 바나나의 바나나가 이동하니? 이 여기 바나나가 이동한 것이 바나나가 B에 위치한 결과의 원인인 것이다 를 바꾸는 거야. 바나나가 이동하냐고? 아니지. 바나나의 그림자가 이동한 것이 바나나의 그림자가 B 다시에 위치한 결과의 원인이 아니다. 다를 이유가 하나도 없어. 그냥 무조건 이게 이렇게 생각이 돼야 된다고. 그리고 나서 이 문장을 이해를 하면 끝. 대상의 변화된 물리적 속성이 계속 보였어요? 물리적으로 증명했죠. 뭐를 증명한 거야? 과정 3은? 과정 3이 뭐야? 바나나의 그림자가 여기에서 저까지 가는 거란 말이야. 바나나의 그림자가 여기서 저까지 가는 과정 3. 이 과정 3은 인과적 과정이 될 수가 없다라고 증명을 했다고, 물리적으로. 왜? 봐라. 울퉁불퉁해도 뒤에서 계속 울퉁불퉁한 게 아니다 라고. 다시 왜 인과적 과정이 아니라고? 바나나 그림자 이동했어요, 안 했어요? 했어요. B 다시에 여기 바나나 그림자가 이동했어요. 그런데 원인은 뭐예요? 뭐는 아니래요? 바나나의 그림자가 이동한 게 아니라고. 그림자가 이동했냐고. 아니잖아. 그림자가 이동해서 B 다시에 위치한 게 아니란 말이야. 바나나가 움직인 거지. 과정 3은 인과적 과정이 아니다. 바나나의 그림자가 이동한 것이 바나나의 그림자가 B에 위치한 결과의 원인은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해줘야 된다고. 이 순간이 진짜 너무 중요했다고. 요게 두 문장이 여기 남아있단 말이야. 대칭이야, 대칭. 똑같아, 똑같아. 한 문단 내에서 대칭이고. 그런 다음 마지막 문단 읽었을 때 오, 뭐 그렇네 라는 생각도 들겠죠. 그러네. 말 되네. 뭐가 말 되냐? 아, 규범이나 마음 씨발 네가 어떻게 물리적 세계 바깥 측면인데 이거 어떻게 해석할 거냐. 말 되네 까지 했어. 그 다음 스트레이트로 쭉 갔을 때 얘는 가 같은 경우는 되게 물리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나를 읽었을 때는 물리적이랑은 전혀 상관없는 다른 이야기를 한다. 인간관계의 이야기는 맞는데 물리적 세계가 아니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어디에서 자동으로 하게 돼 있니? 여기 이 말이란 말이야. 이게 지문 읽으면서 들어가야 돼. 문제 풀어서 보는 게 아니야. 하늘하고 인간이 서로 감응하는 게 지금 눈에 보여? 말이 안 되구나. 이 뒷이야기는 물리적 세계 바깥에 대한 이야기란 말이에요. 요 뒷이야기는 95번인가요 이거? 이거 정말 진심으로 2번에서 멈춰야 되는 거거든. 이해하고 멈춰야 되는 거란 말이야. 감응은 물리적 상호작용이라고 할 수가 없는 거란 말이죠. 이건 애초에 하늘과 인간이 감응하는 게 어떻게 물리적으로 상호작용하는 거야. 우리가 하늘한테 뭐 신호를 보내니 하늘이 그걸 받아가지고 다시 우리한테 보내주냐? 말도 안 되지. 그까지 생각을 하자.